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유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이고, 자, 프로토 승부식 칠십삼 회차 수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엠엘비 한 경기, K리그 두 경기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K리그 두 경기, 엠엘비 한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케이비오는 롯데 한화, 키움 에스에스지, K리그는 제주 에스케이, 광주, 대전 한화, 김천 상무, 엠엘비는 디트로이트, 피츠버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가 롯데 한화입니다. 지금 배당이 해외 배당입니다. 일 점 구일, 일 점 팔공에서 한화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롯데 삼십칠 승 삼 무 삼십일 패, 승률 오 할 사 푼 사 리 기록하면서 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는 사십이 승 일 무 이십칠 패 육 할 구 푼 기록하면서 지금은 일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자, 한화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엘지와 일 위 싸움을 시즌 끝까지 펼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는 한화가 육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롯데가 어저께 와이 선수를 공략하지 못하면서 이 안타에 묶이는 졸전 속에서 어제는 패배를 당했고, 자, 오늘은 어제와 같은 투수전이 아닌 타선의 집중력이 필요한 타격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롯데에서는 홍민기 선수가 선발 등판이고, 한화에서는 엄상백 선수가 선발로 등판하고 있는데 두 선수 확인을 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엄상백 선수입니다. 자책점 오 점 오구, 일 승 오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올 시즌 에프에이로 한화로 이적했는데 아직까지는 돈값을 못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세 경기 오월 삼십일일 엔씨전, 유월 유일 기아전, 유월 십이일 두산전 이 세 경기는 나름 오 이닝, 육 이닝 던지면서 이자책 작년에 그런 구위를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즌 좀 더 좋은 활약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홍민기 선수입니다. 올 시즌 자책점이 없습니다. 제로고, 그 다음에 승패 없이 이 이닝 기록했는데, 자, 일 군에서의 경기가 이 이닝 소화를 했던 기록, 크게 참고를 할 만한 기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선수, 자, 퓨처스 기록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퓨처스 기록을 보시면은, 어, 방어율 상당히 높습니다. 팔 점 삼오, 열한 경기 나와서 이 승 이 패 기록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오월 이십칠일 이후 자, 네 경기째 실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일 이닝 어, 소화하는 경기가 세 번이고 나머지 한 경기가 이 점 일 이닝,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뭐 삼 이닝을 넘긴 기록이 없기 때문에 올 시즌 선발로서 과연 얼만큼 등판하는 경기에서 길게 던질 수 있는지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저는 이 경기 어제와 같은 투수전이 아닌 타격전이라면은 롯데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지만 또 엄상백 선수가 롯데전에 지난 시즌 이 승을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어, 투구를 깔끔하게 하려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더 기대가 한화 쪽에 있지 않나 보여져서 이 경기는 홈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기준점 한 팔 점 오 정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어제와 같은 롯데 타선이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점수를 두 팀 다 조금씩은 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버, 그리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한화가 전반까지 승리할 그런 경기, 롯데 한화 경기는 홈패 오버, 전반 한화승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육십삼 번 키움 에스에스지 경기, 지금 배당이 일 점 육팔, 이 점 일이에서 키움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키움이 이십 승 이 무 오십일 패, 승률 이 할 팔 푼 일 이, 최하위 십이 기록하고 있고요. 에스에스지가 삼십오 승 이 무 삼십일 패, 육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키움이 연패 빠져 있습니다. 오 연패 기록하고 있고 에스에스지가 이 승 삼 패. 자, 어제 경기에서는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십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 연승 거두고 있고, 자, 키움은 어제 패배를 하면서 최근에 경기를 보시면은 어, 득점력이 좀 저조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다시 연패에 빠져 있는데, 자, 이렇게 시즌 내내 연패가 길어지는 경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나마 키움이 해볼 만한 그런 매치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배당에서도 키움 정배당을 보이고 있는데 키움에서는 하영민 선수입니다. 오 승 칠 패 오 점 일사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국내 선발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많은 승수, 그리고 이닝도 평균적으로 육 이닝까지는 던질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에 에스에스지 김건우 선수입니다. 이 승 이 패 사 점 사일 방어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닝은 그렇게 길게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선수가 다 상대 전적이 있습니다. 하영민 선수는 에스에스지전 이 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어떤 면에서는 뭐 킬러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성적입니다. 이 승 거두고 있고 자책점도 일 점 삼팔, 또 경기당 이닝도 육 이닝 이상 소화를 하는 모습 속에서 에스에스지전에서는 뭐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김건우 선수도 키움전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일 패 기록하고 있지만 뭐 삼 점 팔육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성적입니다. 자, 이 경기 하영민 선수가 에스에스지전 천적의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는지 이번 경기 상당히 중요한 그런 모습인데, 다만 이제 키움이 워낙 득점력이 빈곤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제 같은 에스에스지의 집중력이라면은 하영민 선수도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 하영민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이더라 하더라도 나머지 불펜 또 그리고 마무리까지는 부분이 키움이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에스에스지가 초반에 열세를 딛고 역전할 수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하영민 선수의 호투 그리고 키움이 빈공을 펼친다면은 언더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 키움 에스에스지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 대 광주 K리그 경기입니다. 지금 제주가 육 승 삼 무 팔 패 승점 이십이 점 구 위 기록하고 있고요. 광주가 육 승 육 무 육 패 승점 이십사 점 팔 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의 경기는 제주가 더 좋습니다. 제주가 최근 삼 승 이 무 기록하면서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광주 같은 경우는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 전적에서는 광주가 일 승 일 무 삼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제주가 지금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이 연승 그리고 대구 경기에서도 홈에서 역전승 거두면서 삼 연승 거두고 있고, 광주는 최근에 네 경기 이 무 이 패 승리가 없는데 조금은 힘에 부치는 최근의 그런 경기력입니다. 음, 네, 구단 안팎으로 잡음이 좀 생겼던 부분도 있고 또 선수들의 집중력도 조금 떨어지는 모습 속에서 최근에 광주의 흐름 좀 좋지 않은 경기력. 자, 이 경기 제주 홈 경기입니다. 제주가 홈에서는 뭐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잘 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나탄, 유인수, 김준하 이런 선수들의 득점력을 좀 기대해 보면서 저는 이 경기 제주가 홈에서 광주 상대 일 대 영 정도의 그런 승리가 좀 예상됩니다. 그리고 언더오버에서는 두 골 이내 승부가 예상되면서 제주 대 광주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팔십일 번 대전 하나 김천 상무. 지금 배당이 삼 점 일공, 삼 점 육공, 이 점 일오에서 대전 하나가 홈인데 그리고 이 위인데 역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대전 하나 구 승 오 무 사 패 승점 삼십이 점 이 위, 김천 상무 팔 승 삼 무 육 패 승점 이십팔 점 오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전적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대전 하나가 앞서 있고 최근 다섯 경기 대전 하나가 일 승 이 무 삼 패, 김천 상무 일 승 이 무 이 패. 최근의 흐름은 대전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 대전의 홈 경기이면서 또 김천 상무가 주전 선수들이 제대를 하면서 많은 선수들이 물갈이가 됐습니다. 직전 경기 뭐 포항에게 승리를 거뒀지만 경기력 자체가 그렇게 깔끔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 경기 저는 대전이 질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홈 경기면서 또 뭐 나름 상대 전적에서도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김천 상무의 많은 변화 속에 또 공격력이 올라오지 않는 원정 경기라면은 대전 하나가 충분히 승리도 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최소한 대전 하나가 지진 않는 경기라고 보여져서 저는 이 경기 핸승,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뭐 두 골 이내 승부 이 경기도 마찬가지 언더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일 대 일 또는 영 대 영의 무승부까지 노리는 경기, 대전 하나 김천 상무 경기는 핸승 언더 무승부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백삼십 번 디트로이트 피츠버그 엠엘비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지금 배당이 일 점 삼오, 삼 점 삼오에서 디트로이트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 사십육 승 이십칠 패, 지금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피츠버그는 이십구 승 사십사 패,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에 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는 두 팀 다 모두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자, 오늘 선발 매치업 디트로이트에서는 스쿠발입니다. 칠 승 이 패 일 점 구구, 상당히 좋은 기록, 그리고 이닝도 칠 이닝까지는 책임져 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탈삼진 볼넷 비율도 뭐 상당히 좋고요. 다음은 자, 피츠버그는 히니 선수입니다. 삼 승 오 패 삼 점 삼삼, 나쁜 방어율은 아닌데 스쿠발 선수의 경기력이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디트로이트의 집중력이라면은 홈경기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팔 점 오 정도 긴춤 비율 같은데 충분히 언더가 나올 수 있는 경기, 디트로이트 피츠버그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적중할 수 있는 수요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목요일 경기하고 찾아뵙겠습니다.